안녕하세요. 노가다 소장의 몽송입니다. 지금 평택 고덕 IC에서 천안 IC까지 자율주행으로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공사장하십시오.
천안 IC 첫 번째.
천안 IC까지 세종평택로 3차로 경로로 안내할게요.
자, 일단 안전하게 2차로로 차를 올려놓고 크루즈 컨트롤 하고 세팅을 해줍니다. 자, 제한속도 100km에서 1km 더 101km로 맞춥니다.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이 시작이 되죠. 어차피 101km로 맞춰놔도 실제 속도가 100km가 넘지 않기 때문에 101km로 맞춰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에서 에코 모드로 변환을 시켜주고요. 에코 모드로 이제 정속주행을 했을 때 확실히 스포츠 모드보다 연비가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차와의 거리를 두 칸으로 설정을 했는데 앞에 트럭이 한 90km 정도로 달리고 있나 봅니다.
가끔 띠링띠링 할 때마다 핸들을 잡아주면 알아서 천안 IC까지 갈 겁니다. 자, 앞 차량이 이제 비켜주고요. 이 세팅 해놓은 만큼 101km까지 올라가게 되죠. 아주 편안하게 이제 자율주행에 몸을 맡기면 됩니다. 띠링띠링 할 때 핸들을 살짝 만져주면 다시 진행이 됩니다. 띠링띠링. 자, 이렇게 칼치기 하는 애들을 조심해야 돼요. 갑자기 인식을 하면 얘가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잠깐 크루즈 컨트롤을 <clears throat> 꺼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곧 카메라가 나오게 되는데, 카메라가 나오게 되면 알아서 101km에 맞춰놨던 속도를 100km로 맞춰주고 100km에 맞춰서 카메라 제한 속도에 맞춰서 이제 진행해주게 됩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180km까지 세팅이 되는데 180km를 맞춰놨다고 하더라도 카메라를 만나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게 되죠. 그리고 전방 주시를 잘 하면서 뭐 옆에 전방 주시를 잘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티맵으로 이제 누구랑 연동이 돼 있으니까 노래를 들으면서 가면 되죠. 팅커벨 좋아요 노래.
당신이 멜론에서 좋아요와 신호가 시작될까요?
자, 지금 가야 될 때가 경부고속도로를 타야 되니까 우측으로 빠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악셀 돼요. 자, 이럴 때 크루즈 컨트롤 꺼줍니다. 그러면 알아서 크루즈 컨트롤 꺼졌으니까 얘가 직진하는 거예요. 이 차도 경부고속도로를 타려고 하긴 하는데 이 차 때문에 약간 계획이 무너졌네요. 이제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나서 또 자율주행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커브길도 원래는 돼요. 반자율주행이 됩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2차로에 올려놓고 또 자율주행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110km니까 110km 맞춰놓고 이제 또 자율주행이 몸을 맡기면 얘가 잘 가줄 겁니다. 이렇게 갑자기 끼어드는 애들을 조심해야 돼요. 이 세팅을 이 상태에서는 이 크루즈 컨트롤을 잠깐 꺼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켜고요. 111km. 자, 전환차를 조금 조심해야 되죠. 언제 끼어들지 몰라요. 반자율주행이더라도 전방 주시를 잘해야 됩니다. 이런 트럭은 조금 비켜줘야 되는데 비켜주지 않네요. 아, 비켜 빠져줍니다. 자, 꽉 물렸어요. 지금 111km까지 쫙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느낌 이상하죠? 아, 그리고 앞에 트럭이 비켰네요. 이제 가속을 해주겠죠. 팅커벨 노래 꺼. 자, 지금 82km로 주행하고 있는데 반자율 주행이다 보니까 쫄깃쫄깃한 게 있어요. 자, 조금 피해줬고 이제 또 속력을 올리겠죠? 자, 올라갑니다. 이렇게 가속할 때가 느낌이 참 이상한 것 같아요. 저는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는데 얘가 혼자서 가속할 때, 그럴 때 느낌이 약간 이상합니다.
200여
자, IC 통과할 때 연비가 9.5km였는데 지금 연비가 17.1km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에 또 트럭이 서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차도 조금씩 지금 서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브레이크를 잡았죠. 그러면 또 속도가 천천히 줄어듭니다. 자, 경부고속도로에서 지금 요 시점에 도로가 살짝 굽어지는데 요 정도도 한번 반자율 주행으로 커버가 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띠링띠링을 해서 살짝 됐고요. 요 정도 커브도 무난하게 무난하게 쫄깃쫄깃하게 쫙 돌아갑니다. 아주 신기합니다. 자, 저렇게 우측 추월을 하면 안 되는데. 에어컨을 켜면 춥고 에어컨을 끄면 또 덥고 그러네요. 쏘렌토는 이제 핸들에 손을 갖다 대기만 해서 얘가 인식이 되는 게 아니고 살짝 움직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말하면 감압식이라고 보면 되죠. 여기에 뭐 갖다 댄다고 해가지고 얘가 핸들을 잡았다고 인식을 하는 건 아니고 살짝 움직여줘야 돼요. 저렇게 살짝 움직여줘야 얘가 이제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구나 하고 속게 됩니다. 그리고 알아보면은 그런 모듈도 나왔죠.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있게 착각하게 해주는 그런 모듈이 있어요. 이거를 장착을 하면 여기 손을 안 갖다 대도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자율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위험하죠. 이 모듈을 달았다가 사고가 나면 누구도 책임을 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새로 포장을 한 도로인데 차선이 많이 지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인식을 하고 가는 게 조금 신기합니다. 이 새로 포장된 면 그 사이를 차선으로 인식을 하는 건지 인식을 했다고 지금 가고 있네요. 그래서 전방 주시를 잘해야 되는 게 이런 차선에 가끔 가다 보면은 타이어 쪼가리라든지 장애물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사람의 눈으로 보고 피해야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는 계속 잘 해줘야 됩니다.
진짜 미래에는 완전 자율주행을 하면서 밥을 먹으면서 가거나 책을 보면서 가거나 영화를 보면서 가거나 그러겠네요. 그게 아, 앞차가 끝까지 다리를 안 비키네요. 자, 이제 망향휴게소를 지나고 있는데 망향휴게소를 지나면 바로 천안 IC가 나오죠. 이제 반자율주행이 거의 끝나가네요. 천안 IC로 빠지려면은 차선 변경을 해야 되니까 아직 자율주행으로는, 이 반자율주행으로는 차선 변경이 안 되니까 제가 해야 돼요. 이따가. 아, 정말 앞차를 정말 잘 따라가지 않아요. 앞차 한 차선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있는 건 모르나 봐요. 지금 단속을 하고 있어요. 지금 느꼈어. 앞차가 있다는 걸 느끼고 지금 차가 단속을 하고 있어요. 이런 기능도 나중에는 조금 더 발전하지 않을까. 좀 너무 늦게 발전했죠, 차를. 아까 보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좀 허무하게 끝나게 되면 이제 천안 IC 되면서 자율주행이 잘 되긴 했는데 뭔가 재미는 하나도 없어요. 자, 이제 끝났네요. 천안 IC 다 왔네요. 자, 고속까지 제가 반자율주행 했어요. 그리고 너무 잘 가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다 왔어요, 다. 자, 이제 깜빡이를 넣어주고 점선에서 차선 변경, 또 점선에서 차선 변경, 크루즈를 꺼줍니다. 노가다 소장의 공송이었습니다.
요금 2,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53,400원입니다.